여긴 강이잖아요. 이상한 것도 시킬 거란 말이야.
오늘 일단 같이 촬영하실 배우분이 와 계신데요.
아니야, 내가 이거 몇 번 당했는데 여자는 아니야. 분명히 이건 내가 확신해.
내리라고요? 다 왔어요? 안에 오세요.
어, 선생님이야?
그래, 이 새끼야.
방송에서 이 새끼야 막 해도 되는 건가요, 선생님? 네. <laughs> 아무튼 선생님도 여자는 여자니까. 야, 선생님 아닌데? 선생님 아닌데? 선생님 아닌데? 오, 오, 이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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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
안녕하세요.
<laughs>
그냥 밟고 가면 안 될까? 이렇게. 그냥 엎드려 와봐.
네.
그냥 밟고 가면 될 것 같아.
진짜 밟고 가네. 야, 나 잘할게. 나 잘할게. 나 잘한다.
하늘에서 음식이 떨어진다고요?
야, 좋아, 좋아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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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될 것 같아.
오오오, 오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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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잡아, 잡아. 오빠 잡아. 뭐해?
피디님 이거 어떻게 먹고 거야?
진짜.
아니, 깨기지 마! 야, 먹자, 먹어보자. 아, 진짜.
오빠, 오빠, 드디어 우리 왜?
스테이크. 야, 임마!
빨리 와!
야, 나 다 풀었잖아! 먹긴 먹읍시다.
예, 맛있게 드세요.
네.
짜장면이야? 근데
자, 우선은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건배! 불량, 불량을.
뭐가? <laughs>
아무튼 뭐.
냉짬뽕인가? 냉짬뽕?
요즘에 날씨가 더우니까요. 시원하게 먹는 거예요. 먹방 좋아요. 오빠 더러워.
<laughs> 다음에 사찰이다!
남야 못하물 갈지.